여기 양쪽에 눈 보이세요?
네.
이것 때문에 바다토끼라고 불려요. 엄청 귀여워.
어, 아, 맞아. 아, 싫어, 싫어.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게 수조가 가격이 백만 원이거든요.
아, 예산이 백만 원인데 수조가 백만 원이에요?
도망가셨잖아요. <laughs> 전생에 사기꾼.
음?
동현 씨 청소랑 환수는 다 잘 해주셨나요?
아, 그럼요. 아, 끝났습니다. 이제 퇴근하면 되죠?
아니요, 여기서 이제 물고기 가지고 와주시면 되세요.
어, 끝이 없네. <laughs> 이거를 옮겨야 돼요?
네, 옮기시면 되세요.
어, 떨어뜨리면 안 되죠?
떨어뜨리면 안 되죠. <laughs> 네, 필리핀에서 수입에 대해서 들어오는 아이들이에요.
얘들이 필리핀에서 온 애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물고기 박스를 까주시면 되시고요. 지금은 조금밖에 안 들어와서 두 박스지만,
어, 오늘은 두 박스만 들어온 거예요?
네, 평상시에는 보통 한 네다섯 박스?
팀장님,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들어온 두 박스 고기들이 총 얼마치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애들 다 판매하면은 한 백만 원?
어, 아, 그래요? 그럼 요거 그냥 그대로 여기다가 이제 놓으면 돼요?
아니요, 그럴 게 아니라 물고기는 적응시켜서 넣어야 돼요. 물고기들을 여기다 전부 다 풀어서 넣은 다음에 저희 어항물을 여기다가 조금씩 넣어줄 거예요.
그게 물고기를 까는 작업이군요.
네, 지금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요?
네. <laughs> 음, 같이 도와드릴까요?
저 혼, 혼자 하나요? 선배, 선배님!
네.
선배님, 이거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제일 비싼 애는 뭐예요?
엔젤이라던가 아니면 사이즈가 진짜 큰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이 보통은 값이 좀 나가요.
어, 뭔가 지금 내가 하나 하는 동안 한 세 개, 네 개 까시는 것 같아서. <laughs> 역시 짬바는 다르구나.
그냥 앉아서 하셔도 되는데.
아, 바닥에 앉아서요?
아니요, 뒤에 의자 있으신데.
그걸 왜 이제 얘기해줘요?
안 앉으실 거면 저 주셔도 되고.
네, 선배님. <laughs> 지금 이렇게 까가지고 붓는데 지금 물이 살짝 좀 누래 보이는데 이게 맞아요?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약품 때문에 그래요. 이제 물고기가 질병에 걸리거나 죽지 말라고 약품을 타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애들이 폐사율이 보통 평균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나 돼요?
정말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거의 시킨 거의 반 정도는 죽은 경우가 있고요.
우와, 어.
그래도 한 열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는 죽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까지 있는 애들 보면은 죽은 애들은 없는 것 같아. 다 살아있네.
좋게 들어왔네요.
오우, 오우. 근데 걔들은 왜 따로 까요?
얘네들은 군소라고 하는 달팽이 종류예요.
어? 아, 군소! 그럼 이 군소를 키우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어,
자주 찾으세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 이거, 이거 봐, 완전 너무.
여기 양쪽에 눈 보이세요?
네.
이것 때문에 바다토끼라고 불려요. 엄청 귀여워.
어, 아, 맞아. 아, 싫어, 싫어. 다 깠거든요? 이제 여기서 죽은 애들이 있나 없나 보는 거예요?
네, 확인해 보시면 돼요.
와, 신기하다. 얘들이 자기 친구들끼리 모여있구나.
대신에 택배 포장해야 돼.
택배요? 네. 방금 전에 깠잖아요.
아니, 보내야 돼.
아, 이제 보내야 돼요? 끝이 없네. 잡대신입니다. 방금 전에 다 고기를 깠는데 이제 또 포장을 해야 돼요.
네.
그럼 뭐 포장하면 돼요?
저희 뒤에 있는 리프 솔트라고 보시면 이십이 킬로그램예요.
네. 이걸 포장을 한다고?
네, 먼저 일단 박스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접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음. 아이, 잠깐, 이거는?
네.
아, 요거?
그리고 여기다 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깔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여기에 맞게 잘라주셔야 돼요.
안 맞잖아요. 아, 잘라? 야, 불안하다, 이거. 조심조심. 어, 선배님 되게 멀찍이 이렇게 계시네요.
그다음에 소금을 넣기 전에
네. 뭐가 많네요. 안 맞는데요?
얘를 이렇게 또 얘를 감쌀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테이핑을 하는구나.
맞아요.
아하. 돌리고 돌리고.
이러면 소금 포장 끝입니다.
아, 이제 끝이죠?
음,
아, 이거까지 더 남았어요?
해볼까요? <laughs>
그럼 이제 이걸 하나하나 포장을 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박스에다가 하나하나 개별로 포장을 하면 되나요?
맞아요.
근데 얘들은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모터예요.
모터, 얘들이 영양제?
그런데
아, 그럼 이거는요? 고구마?
<laughs> 이거는 브랜치락이라고 해서 돌이에요.
어. 아, 돌.
네.
그럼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뭐예요?
이 둘이 가장 비싸요. 이거는 일 킬로그램당 삼만 원이어서 지금 두 개 합쳐서 구만 원입니다.
미쳤나 봐. 이게?
네.
그러면 저기 옆에 있는 거 이거는요?
쟤는 한 삼십만 원 정도 해요.
네, 그럼 일단 포장 한번 해볼게요.
잡대신 그 미션이에요, 미션.
미션이에요?
돌을 깨지지 않고 포장해라.
<laughs>
이거를 낱개씩 뽁뽁이로 감싸시면 돼요.
어.
근데 키포인트가 깨지지 않도록 뽁뽁이를 잘 감싸야 되는 거죠.
어.
시간 일 분 드릴게요. 시작!
아이, 잠깐만. 아니, 그거를. 아, 애초에 이렇게 했으면 안 됐네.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삼십 초 지났어요.
벌써요? <laughs>
박스 언제 싸죠?
어? 아, 애초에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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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패!
당신이 와서 해보세요. <laughs> 오케이, 포장 끝.
그러면은 이제 박스를 제가 꺼내드릴게요.
혹시 이거 영상 저희 이제 동물나라 팀장님도 볼 텐데 카메라 보면서 이제 팀장님한테 한마디?
팀장님, 저 일한 지 이제 사 주 됐는데 삼십만 원만 조금만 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잡대신님 근데 물고기 밥 주러 가야 돼.
아, 그래요? 뒷, 뒷일은 선배님한테 맡길게요.
와, 와.
아, 내가 할 만큼 했다, 솔직히. 네. 잡대신이에요? 왜, 왜? 아, 네. 네. 아, 저, 저 불렀어요?
네. <laughs> 물고기 밥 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어디다 줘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주고 싶은 애들한테 한번 줘보세요.
요 친구들 아까 제가 그 깔 때 있었던 그 걔들 아닙니까?
없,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어, 그래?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얘들한테 한번 주겠습니다. 오, 밥 주는 거 아나 봐.
넣으셔야 돼요, 손.
어, 손 넣어야 돼요? 어, 어, 물, 물 것 같은데? 여기도, 어, 니모 있어, 니모. 우리 니모도 밥 먹고. 내가 어디 줬었는지 까먹었어. 아, 이거 순서대로 해야 되겠구나.
남은 애들 굶겠네요, 그러면.
어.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오늘 밥은 복불복이야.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가 엠페러 엔젤이에요.
음.
금액대는 십오만 원이고.
아, 이거 한 마리가 비싸구나.
네. 이 아이 보이실까요?
어.
이 아이가 어.
이게? 이게 얘 치어라고요?
맞아요.
얘는 진짜 키울맛 나겠다. 그럼 얘는 이제 새끼랑 그 다 큰 애들이랑 가격은 똑같아요?
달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이고 저 아이는 십오만 원, 더 커지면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는 올라가요.
잘 기억하셨나요? 방금 얘기한 거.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야죠.
왜요?
미션입니다.
미쳤나 봐.
관상어를 팔아라.
어? 사실 이제 또 파는 거 하면 제가 또 전문이기 때문에 눈탱이 좀 쳐면은 이제 남은 만큼 제가 가져가도 괜찮나?
응, 아니야.
아, 어서 오세요. 이라시마세, 이라시마세. 왜 어쩐 일로 오셨어요? 고기 보러 오셨어요? 아니면 뭐 이렇게 장식물 같은 거 보러 오셨어요? 어떻게?
그 해수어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요번에 예,
아, 전혀 모르시고. 기본적인 예산을 얼마 정도를 잡고 계신지가 정말 중요한데 혹시 가지고 계신 예산이 혹시 어느 정도 되시는지?
가볍게 한 백만 원 정도 생각.
네. 평소에 선호하시는 뭐 종류라던가 뭐 어떤 걸 찾으세요?
초보들은 진짜 니모가 괜찮다고 하던데.
일단 니모가 어딨냐면요. 자, 지금 저, 자, 보시면 뒤쪽에 있어, 뒤쪽에. 아. 요쪽에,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네. 그리고 또 니모의 친구 블루탱 있지 않습니까? 이거 블루탱 맞아요?
아니에요. <laughs>
뭐 처음에 이제 니모랑 블루탱 많이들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은 니모 추천드리는 건 맞는데 처음 시작하실 때 기왕이면 눈이 즐거운 게 좋잖아요. 처음에 내가 이제 이렇게 키웠었던 애들인데 점점 크면서 모양이 형형색색으로 예쁘게 바뀌는 엠페러 엔젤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이 얼룩말처럼 생긴 거, 요거 요거. 이게 얘 치어예요. 얘네가 커서 이게 되는 거야. 되게 신기하죠. 못 믿으시겠으면 새끼가 십오만 원이고 성체가 삼십만 원이거든요.
네.
작은 아이가 오만 원이에요.
원래는 그게 맞아요.
오만 원. 오만 원. <laughs>
제가 어항이 없어가지고.
어항, 어항 또 보러 가셔야죠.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게 수조가 가격이 백만 원이거든요.
백만 원.
아, 예산이 백만 원인데 수조가 백만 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다, 금방 다시 올게요.
네.
도망가셨잖아요. <laughs> 전생에 사기꾼.
가셨어요.
가셨어요?
잡대신님 일단 저희 촬영 마무리 할 거거든요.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막 오신대.
어.
잘 팔고 오세요. 저희 카메라 빼겠습니다.
그럼 마감하러 가셔야죠.
오케이. 동물나라 큰일 났다 이제. <laughs>